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정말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트로트계에서 가파르게 떠오르고 있는 스타 손비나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과 최근 성과, 그리고 앞으로의 무대에서 펼쳐질 다채로운 가능성에 대해 깊이 들여다보려고 하는데요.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부상하고 있는 손비나가 보여줄 미래가 궁금하시다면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지난 3월에 열린 네티즌 어워즈에서 손비나는 신인상 부문에서 빼어난 경쟁력을 발휘하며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3월 30일 밤 9시 10분 기준 총 3,110표를 얻어 신인상 부문 8위라는 의미 있는 결과를 거둔 것이죠. 단순히 8위라는 숫자 이상의 가치를 지닌 이 기록은 그녀가 얼마나 꾸준히 성장해 왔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성과입니다. 트로트 스타로서 빠른 속도로 팬층을 확보해온 손비나는 이번 순위를 통해 자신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무엇보다 미스터트롯 3에 함께 출연했던 여러 동료들 중에서도 가장 높은 순위를 얻었다는 점에서 그녀가 팬들과 대중의 눈길을 한껏 사로잡고 있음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성장세가 매달 눈에 띄게 나타나는 아티스트인 만큼 이번 8위 진입을 계기로 앞으로 보여줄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더욱 주목됩니다. 손비나는 미스터트롯 3에서 우승한 직후부터 단순한 인기 급등을 넘어 트로트계 내에서도 핵심 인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수많은 참가자들이 각자의 독특한 매력과 역량을 뽐낸 가운데 그녀는 그 열띤 경쟁에서 강렬한 퍼포먼스와 감동적인 가창력으로 돋보였죠. 그 덕분에 미스터트롯3 당시부터 새로운 트로트 아이콘 D라는 호칭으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손비나는 매 순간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해 자신의 한계를 돌파해왔습니다. 경연이 끝난 뒤로도 쉬지 않고 다양한 활동과 연습을 이어가며 갈고 닦은 기량을 꾸준히 선보이고 있다는 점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팬들은 그 과정에서 그녀가 보여준 진지하고 성실한 태도를 높이 평가하며 트로트를 넘어 더 넓은 음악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인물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실제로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발라드, 팝, 댄스 등 여러 장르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그녀의 목소리는 다채로운 감정을 담아낼 수 있다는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손비나의 무대는 매번 색다른 느낌으로 팬들을 놀라게 합니다.
이번 네티즌 어워즈 신인상 부문 8위 달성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손비나는 기존의 팬덤을 착실히 쌓아온 동시에 공연과 방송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하며 대중과의 접점을 늘려왔습니다. 이를 통해 자연스럽게 팬층을 확대했고 열광적인 지지와 함께 놀라운 투표 결과를 이뤄낸 것이죠. 이러한 성과는 단순히 숫자로 표현되는 순위를 뛰어넘어 손비나가 지닌 음악적 역량과 무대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트로트 장르에서 주목받는 것만 아니라 그 너머의 새로운 무대와 프로그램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추고 있음을 시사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향후 그녀가 다른 음악 프로그램에 도전하거나 보다 다채로운 음악적 실험을 할 때 밑거름이 될 것이라 기대됩니다. 미스터트롯 3 무대를 수놓았던 여러 인기 참가자 중 김용빈은 14위, 조혁진은 17위를 기록했지만 손비나는 신인상 부문에서 8위를 차지하며 한층 높은 위치로 올라섰습니다. 이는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니는데 그만큼 그녀가 대중에게 많은 지지와 사랑을 받고 있음을 증명해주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다른 동료 가수들보다 앞서는 결과를 낸 데에는 손비나 특유의 열정적인 무대 매너와 감동적인 창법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늘 온 힘을 다해 노래하고 무대 밖에서는 꾸준한 연습과 자기 개발에 몰두하는 모습을 통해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것이죠. 무엇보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과 무대가 지닌 가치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는 아티스트이기에 팬들도 기꺼이 마음을 열어 그 여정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최근 K팝 스타, 프로듀스 101, 더 보이스 코리아 등 다양한 대형 음악 프로그램들이 등장하며 여러 장르의 실력자들이 무대를 펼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손비나는 이러한 프로그램의 제작진과 대중에게도 매력적인 카드가 될 수 있는 인물입니다. 이미 트로트 무대에서 검증받은 실력과 폭넓은 음악적 감수성, 그리고 특유의 스타성을 겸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K팝 스타나 프로듀스 101 같은 프로그램들은 참가자의 음색, 춤, 무대 퍼포먼스, 비주얼 등 다방면의 역량을 중요하게 평가합니다. 손비나는 발라드와 트로트를 넘나들며 대중에게 사랑받은 것은 물론 그녀만의 독특한 무대 퍼포먼스와 생동감 있는 표현력으로 늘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만약 그녀가 실제로 K-팝 관련 프로그램에 도전한다면 전통 트로트와 현대 K-팝이 공존하는 신선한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손비나가 눈에 띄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경계를 허무는 음악을 구사한다는 점입니다.
트로트를 기반으로 하되 그 안에 팝, 댄스, 발라드적 요소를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시도들은 그녀가 단지 트로트 스타에 그치지 않고 차세대 종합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더 보이스 코리아처럼 목소리 자체가 무대에서 중요한 평가 요소로 작용하는 프로그램에서도 손비나는 충분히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감성을 자극하는 짙은 음색과 정확한 발음, 곡의 스토리를 표현하는 깊이 있는 가창력이 그녀의 장점이니까요. 트로트 장르에 안주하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요소를 흡수해 개인의 개성과 감동을 극대화하는 손비나의 스타일은 바로 이런 무대들에서 더욱 돋보일 것입니다. 손비나가 사랑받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진심 어린 태도와 성실한 노력입니다. 무대 위에서야 빛나 보이는 것이 당연하지만 그녀가 그 뒤에서 얼마나 많은 땀과 시간을 쏟는지 아는 사람들은 입을 모아 진짜 열정이 있는 가수라고 칭찬합니다. 경연에서 우승한 뒤에도 끊임없이 연습을 이어가며 대중이 기대하는 것 이상을 보여주기 위해 매 순간 몰두한다는 사실이 팬들에게 깊은 신뢰를 안겨주죠. 이러한 태도는 트로트 장르를 넘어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 제작진에게도 긍정적인 인상을 남길 만한 부분입니다. 방송에 잠깐 나오고 사라지는 스타가 아니라 진짜 실력과 꾸준함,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진정성이 뒷받침되는 아티스트라는 점은 손비나의 가장 큰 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트로트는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장르입니다. 시대에 따라 대표적인 거장들이 등장했고 그들은 세대를 이어가며 트로트를 지켜냈습니다. 이제는 손비나가 그 전통을 이어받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물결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기성세대의 취향에 머무르지 않고 젊은 층의 감각까지 아우르는 음악 스타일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에서 손비나는 전통과 현대의 가교 역할을 하는 소중한 아티스트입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할 그녀의 커리어를 지켜보면 한국 트로트가 어떻게 세계 무대로 뻗어나갈지도 충분히 기대해볼 만합니다. 이미 미스터트롯3 우승을 통해 입증된 실력과 팬덤은 그녀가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엿보게 하는 대목입니다. K팝 스타, 프로듀스 101, 더 보이스 코리아 등은 매 시즌마다 새로운 스타를 찾아내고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지닌 참가자를 발굴해 대중음악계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켜왔습니다. 손비나는 그런 의미에서 이 프로그램들이 갈망하는 독보적인 재능을 지닌 참가자의 훌륭한 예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철학과 방향성이 명확하고 장르적 틀을 뛰어넘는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러한 프로그램에 참가한다고 해서 언제나 성공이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손비나는 단순히 큰 인기를 얻기 위한 도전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음악 세계를 확장하고자 하는 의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다양한 경쟁과 과제를 통해 성장하려는 태도가 확고하기 때문에 어떤 무대에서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손비나가 걸어가는 길은 이미 많은 팬들에게 희망과 기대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노력, 그리고 대중과 소통하는 진정성은 트로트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 한국 음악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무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어떤 프로그램에 출연하든 어떤 무대에서든 그녀가 보여줄 무대는 새로움과 성장이라는 키워드를 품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손비나의 여정이 이제 막 본격적인 시작을 알렸다는 사실입니다. 네티즌 어워즈 신인상 부문에서 8위를 기록한 이 순간조차도 하나의 과정이며 앞으로 펼쳐질 도전과 성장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한국 음악 산업은 늘 새롭고 강력한 재능을 기다리고 있고 손비나야말로 그 자리에 어울리는 차세대 주자 중 한 명임은 분명합니다. 트로트계의 빠른 변화를 이끄는 손비나가 앞으로도 얼마나 놀라운 무대를 펼쳐 보일지 많은 이들이 관심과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녀가 한 계단씩 밟아 올라가며 만들어갈 음악적 세계는 누구도 쉽게 예측할 수 없지만 그 무대 위에서 언젠가 한국 대중음악의 역사를 다시 쓰는 순간이 오리라는 기대감이 커져만 갑니다. 손비나의 이야기, 그리고 그녀가 앞으로 써내려갈 대중음악의 새로운 장은 이제 막 시작됐을 뿐입니다. 그녀가 참여할 각종 음악 프로그램과 새롭게 시도할 무대들을 통해 우리는 더욱 다채롭고 풍부한 음악적 감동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끝없이 확장되는 손비나의 음악 세계가 궁금하시다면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 주세요. 오늘도 긴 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아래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시면 더 풍성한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손비나가 펼쳐낼 감동 가득한 무대에 많은 관심과 애정을 부탁드립니다.